이런 머리에 숲이 있는 것 같아. 이거야. 오늘 모든 걸 해결할 거야. 밝은 색깔이 필요해. 잘 될 거야. 귀엽지? 반짝거려. 어디 보자. 우와, 이 미녀는 누구지? 올 사람이 없는데.
안녕.
안 돼. 내 머리.
일주일만 있을게.
브리트니, 너 이런.
남의 집에 와서 시원하게 샤워나 하자. 준비. 어떤 샴푸를 쓸까? 와일드 컬, 스무드 컬. 어? 곱슬머리용이네. 여기 있구나. 구식 고체 비누 거품 파티를 시작해볼까? <laughs>
30분 후.
도대체 얼마나 걸리는 거야? 물 아껴. 브리트니 조심. 더러워. 슈바카가 샤워를 하나? 왜? 여기 왜 이렇게 덥지? 안 돼, 내 머리 망가지겠어.
머리 멋져. <laughs>
물을 뿌리자. 얼른. 빗자 빗고 또 빗고. 안 돼. 비상사태. 훨씬 낫네. 너무 더워. 너무. 도대체 왜? 방법은 오직 하나. 절망적인 순간엔 극단적인 방법이지. 골룸 같아. 안 돼, 제발.
사비, 무슨 일이야? 정신 차려.
브리트니, 나 대머리야?
어?
말해줘.
사비, 무슨 짓을 한 거야? 사비, 이것 좀 봐.
안 돼. 너 도망가. 무.
스파 타임. 이제 머리를 말려야지. 뭐야? 어쩔 수가 없어. 이건 내 발수건이야.
어? 안 말랐어? 으, 얼마나 더 걸리는 거야? 아직 젖었어. 수건이 더 필요해. 이걸 써야지. 좋아, 됐어.
브리트니.
빙고. 뭔가 빠졌는데. 좋아. <laughs> 해보자. If you be the cash, I will be the rubber band. 어? 뭐야? 안 돼! 이건 아무도 보면 안 돼. 삭제, 삭제. 아, 더 와일드하게. <laughs> 흔들어. 안 돼. 아하, 대박. 손재주가 있어서 다행이야. 잘 봐. 선원들도 이 매듭을 부러워할 거야. 아하. 이제 기다리자. 시간이 됐어. You'll be the match. I will be the fuse. Boom. <laughs>
브리트니?
사비! 사비, 도대체 왜? <laughs> 잠깐 웃어.
뭐야?
<laughs> 녹색 서프라이즈. 이 사진은 내 거야. <laughs> 이제 아무도 놀리지는 않을게. 진정해. 어디 보자. 아보카도 2개를 반으로 잘라. 씨를 빼고 속을 짜내. 완벽하게 잘 익었어. <laughs> 사비는 아침으로 다른 걸 먹어야 할 거야. 뿡! 편집의 마법. 이제 완벽한 헤어 마스크를 바르자. 지저분해 보이지만 머리에 정말 좋아. 과정은 과카몰리를 만드는 거랑 비슷해. <laughs> 잘 감싸고 멋져. 시간도 보낼 겸 읽는 척 해야지.
컵케이크. 아보카도 스프레드. 아, 먹어야지. 보기엔 맛있어 보이는데. 여기 있어. 오늘은 운이 참 좋아. 완벽한 브런치.
비글이 최고야.
응?
헉! 나 토할 것 같아.
식감이 좀 이상해. 왜,
아,
이유, 그거 알아? 치아 위생이 항상 우선이지. <laughs> 아?
치과 의사들이 추천하는 방법은 절대 아니야. 왜? 컵케이크? 오늘은 운이 좋아.
아, 다 됐나? 어? 이건 내 컵케이크야.
어? 컵케이크 먹을래? 가져가.
내 컵케이크.
<laughs> 넌 너무 작아.
내 컵케이크, 컵케이크.
<laughs> 어, 그래. <laughs>
우와, 우와, 야. 우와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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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무도의 데이트를 찾아야 돼.
난 이미 정해뒀어.
난 빈이야. 원한다면 킹이라고 불러.
아, 아야, 어?
어? 너도 쟤 좋아해?
내가 먼저 갈 거야.
어? 장난 좀 쳐볼까?
안녕, 핀.
아, 안녕, 사비. 잘 지내?
잠깐만. <laughs> 이건 네 거야.
아, 잘 있었어?
사비, 뭐가 있어? 네 머리에. 어? <laughs> 이거 네 사진이야. <laughs>
어디서 났어?
<laughs> 잘했어. <laughs>
운동 시간, 예! 머리를 묶어야지. 지난번은 끔찍했어. 또야? 여분이 충분해서 다행이야. 다시 해보자. 이번엔 레아 공주 스타일이야. 되는 게 하나도 없어. 진정해, 사비. 화를 내면 얼굴에 주름이 생길 거야. 이거 좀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. 발운동이네. 우와, 이거 괜찮은데? 좋아.
핀을 위해서라면. 아, 힘들어. 안 돼. 아무도 못 봤겠지.
어? 징그러워.
얘들아, 이건 그냥 머리카락이야. 봐. 아, 비오틴을 써봐야겠어. 아, 샤워해야지. 그럼 상쾌해질 거야. 오, 이런 외계인이야.
왜 이러는데? 호들갑 떨고 있어.
<laughs> 어?
<laughs> 어?
됐다.
아, 춤.
<laughs> 사비, 준비해야 돼. 여보세요? 네, 지금 당장이요.
나 부르신 분?
도와줘야 해.
확실히 도움이 필요해.
아, 신난다.
어? 갈라진 머리 위험해.
어떻게 할 거예요?
나한테 맡겨. 방법이 있어. 난 특별한 훈련을 받았어. 이야, 준비됐어?
이건 꿈이야.
꿈 깨는 게 좋을걸. 움직이지 마.
어? 끝만 살짝?
이런, 알았어. 소리 그만 질러.
와, 변신했어. 순식간에. 아, 예뻐.
다음 손님. 준비됐어?
좋아.
<laughs>
이거 안전해요.
날 믿어. <laughs> 어, 무슨 냄새 안 나?
나 기절할 것 같아.
<laughs> 됐어? 아? <laughs> 아, 아직 안 끝났어.
우와.
이걸 달고 몇 개 더. 다 됐어. 예쁘지?
좋았어.
정말 예뻐. 우리 준비됐어?
<laughs>
다이아몬드처럼 빛나게.
오,
우와우.
페레로로쉐 초콜릿 같아.
하, 임무 완료.
<laughs> 고마워요, 고마워요.
<laughs>
안녕.
자.
그래. 우와, 내 머리. 우와.
안 돼. 옷부터 고르자.
그래. 말은 쉽지. 아냐, 아냐. 아하, 이 드레스가 완벽해.
이 드레스가 완벽해.
정말 웃겨.
<laughs> 그래.
정말 좋아.
<laughs> 네가 갈아입어.
벗어.
<laughs>
언젠간 복수할 거야. 엿보지 마. 그거 이리 줘.
이 드레스는 내 거야. 이런, 걸렸어.
진정하자.
또야? 똑같은 드레스.
나한테 더 잘 어울려.
갈아입어.
알았어.
파리 패션 위크 주목해. 이런 콤보는 나 말고는 소화 못하지. 이것도 따라하는지 보자. 이번엔 안 당해. 뭐야?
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4K 화질로 찍어뒀어. 내가 보관할게. <laughs>
안 돼, 안 돼.
너무 느려.
뭐야? 이게 뭐야? 이거 또 네 장난이야? 뭐야? 결혼식? 장난해? 핀이랑 너랑 결혼?
넌 어차피 가망 없어.
오호, 장난은 끝이야. 못 참아.
어, 그래? 난 싸울 준비 됐어. 꿈 깨라고.
핀은 내 거야.
이제 평화로운 장면으로 계속하자. 와, 이 컬 좀 봐. 끝내주네. 인어 머리 같아. 아야! 침착하자. 할 일이 많아. 올리고. 아야! 안 돼.
아니야. 바로 이거야. 시작해볼까? 이건 할 수 있을 거야. 모든 여자들이 내 기분 이해할 거야. 엉킨 머리는 최악이야. 다른 라라 친구들은 어떻게 하는지 보자. 보기엔 쉬워 보이는데. 알겠어. 그래, 이건 내 새로운 테크닉이야. 내 손을 잘 봐. 그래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이건 여기에. 아, 좋아.
<laughs> 넌 정말 놀리기 쉬워.
뭐야? 떨어져라.
<laughs>
어?
어, 설마. <laughs> 이해해.
휴전?
휴전.
It's a very so different, but I'm blessed to call you my friend. We cry, we live, we love, we laugh, and I hope that you can always be my friend.
My friend, my friend, my friend, my friend. My friend, my friend, my friend. But despite the times when I wanna kick your butt, with you I don't never ever have to play pretend. You know me so well from inside and out, out. It's never quiet when you are around, but it's fun, I can't deny. It's a fair we so different.
어? 저리 가. 가자.
위.
얘들아, 너희 열쇠. 어?
아? 우린 커플 아니야.
우린 커플 아니야. 미안, 너무 늦었어.
아, 상관없어.
가자.
핀을 보러 온 거야.
핀은 어디 있지? 어?
핀.
아, 에? 이건 팔이 아니라 무한대 표시야. 우와.
무지개 머리?
아,
쟤 내 거야.
내 거야.
괜찮아?
핀, 날 선택해.
아니야, 날 선택해.
아니야, 나.
아니야, 나.
나!
나야, 맞지? 나 맞지?
아니야, 아니야, 그만, 제발.
핀. 핀.
너희 미쳤어.
<laughs> 네가 내 기회를 망쳤어.
뭐라는 거야, 바보야.
<laughs> 어우, 마음의 상처에는 먹는 게 최고야.
아, 달콤한 꿈. 악몽을 꿀 시간. 일어나, 일어나.
안 돼. 꿈이었어. 일어나, 일어나. 준비해야지. 정말? 머리 감아야지. 아침 루틴이 이렇지. 머리 감기. 라라. 됐어. 이제 말리자. 어? 이게 뭐지?
네 최악의 악몽. <laughs>
이유, 하수구 막히겠어. 이거 정말 싫어. 제발.
아이야. 이 털덩어리.
클로이!
이거 버려야지.
클로이, 내 안경 못 봤니? 오! 뭐하니? 오, 오, 귀여운 곰인형이네.
안경이요?
만져도 돼? 호호호호.
곰인형?
가져도 돼?
네?
정말 부드러워.
안경 쓰세요.
고마워. 더러워.
죄송해요. 머리 빗어야지. 아, 준비해야지. 안 돼. 엉켰어. 고칠 방법을 알아. 있는 힘을 다해. I feel pretty, so, so pretty. All around the pretty girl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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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이거면 됐어. 고마워. 멋져야 하는데 이건 끔찍해. 네가 필요해, 고데기야. 완벽한 해결법.
세상에 너무 길어. 하지만 정말 멋져.
<laughs> 완벽해. 너무 부드럽고 멋져. 문자? 아치가 보냈어. 데이트하지. 아, 당연히 좋지. <laughs> 아치. 바보 같은 머리. 아치 좀 보자. 고쳐야겠어. 헤어밴드로 어울리는 걸 찾자. 뭐야?
놀랐지? 내 꽃냄새나.
왜?
<laughs>
양말을 써야지. 일부만.
안 돼, 그냥 농담이었어, 농담. 아!
끝부분만 있으면 돼. 잘 늘어나. 좋았어. 머리에 붙어 있어야 하는데. 그래. 숱이 많거든. 라푼젤 같아. 응, 답장해야지. 응, 기대돼. 응, 이걸 입어야지. 응,
이거나, 제발.
잡았다. <laughs>
이거나.
엉켰어.
문제 있니?
아빠, 지퍼 좀 올려주세요.
그래, 도와줄게. 응? 움직이지 마. 숨 들이마시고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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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, 으이. 절대 모를 거야. 들이마셔. 다 됐어.
고마워요, 아빠.